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온입니다. 자, 오늘 네빌 고다드의 라디오 강의 중에 상상의 힘 삼십일, 삼십이 페이지 한번 어, 같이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부터 우리의 상상력을 조절하고 훈련시키는 연습을 해야겠습니다. 이 연습 방법으로 친구를 마음속에서 불러내 우리가 알고 있는 그의 최고의 모습보다 더 좋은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큼 좋은 것은 없습니다. 어떤 숯도 다 타버려 더 이상 빛을 낼 불꽃조차 없는 경우는 없다. 조금만 돌려보아라. 비난하지 말고 단지 변화시켜라. 우리 삶은 음악처럼 조율만 다시 한번 한다면 인생의 불협화음을 조화로운 천상의 음악으로 바꿀 수가 있습니다. 친구의 모습을 떠올려서 그가 원하는 모습이 이미 되어 있는 것을 상상해 보십시오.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은 우리가 상대방을 대하는 마음 태도는 상대방이 우리를 대하는 태도가 될 거라는 사실입니다. 우리는 어떻게 이 일을 할 수 있습니까? 제 친구가 했던 것처럼 하십시오. 친밀한 관계를 만들기 위해서 여러분의 친구를 마음속에 불러내십시오. 그리고 여러분의 의식을 친구, 친구에게 둔 후에 마치 길거리에서 친구가 지나가는 것을 보고 그를 부르듯 그의 이름을 불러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그가 대답하는 것을 상상하고 마음속에서 그의 목소리를 들어보세요. 그리고 그는 당신에게 당신이 그에게 바라던 좋은 일들이 일어났다고 말하는 것을 상상하십시오. 그러면 당신은 내가 그렇게 잘된 것을 볼 수 있어 기쁘다라고 친구에게 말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듣고 싶은 이야기를 마음속에서 들었다면, 그리고 그 새로운 소식에 기쁨을 느꼈다면 이제 일상의 업무로 복귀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여러분의 상상 속 대화는 반드시 그것이 나타내고 있는 것들을 일깨울 겁니다. 목표를 현실로 받아들인다면 그것이 스스로 방법을 고안합니다. 어떤 세상의 지혜로운 방법들도 결과를 받아들인 것보다 더 효과적인 방법을 고안할 수는 없습니다. 어쨌든 여러분이 상상 속에서 친구와 나눈 대화는 결코 여러분이 듣고 말한다고 상상하는 것이 진실임을 의심케 만드는 것이어서는 안 됩니다. 상상력을 통제하지 못한다면 우리는, 여러분은 이전에 그 통제되지 않은 상상들이 듣고 말했던 그런 것들 모두를 현실에서 만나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습관이 만들어낸 결과물입니다. 그리고 습관 그 자체는 법칙은 아니지만 세상에서 가장 막대한 힘을 행사하는 법칙처럼 작용합니다. 이런 상상력의 힘을 이해하고 훈련된 자가 되도록 하십시오. 그래서 오직 사랑스럽고 좋은 소식만을 상상하고 느끼셔서 여러분의 세상을 변화시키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자신 안에서 깨운 아름다운 생각은 그것과 비슷한 속성의 것을 타인 안에서 반드시 깨울 겁니다. 추수하기 위해서 넉 달을 기다리지 마십시오. 바로 오늘이 여러분의 상상력을 통제하고 훈련시킬 날인 것입니다. 인간이 한계에 둘러싸여 있는 유일한 이유는 의식의 약함과 상상력의 결핍 때문입니다. 위대한 비밀은 다름 아닌 통제된 상상력과 이루고자 하는 목표에 확고하고 계속적으로 의식의 초점을 맞추는 것입니다. 바로 지금이 보잘것없는 것들의 아름다움을, 통곡하는 마음의 기쁨을, 무거운 영에게 찬양을 주어 주가 심으신 올바름의 나무로 불리게 하여 주께서 영광을 받게 할 때라. 자, 여러분들 상상을 통해서 여러분의 꿈을 이루시기 바랍니다. 이온이었습니다.